제2차 성경통독 축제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모든 과정 가운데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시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날마다 영광을 올리게 하옵소서. 자신을 위한 기도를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성경통독 축제에 참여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끝까지 참석할 수 있도록 삶의 환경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 겸손과 순전함으로 대하게 하옵소서. 또한 나의 모든 모습이 말씀의 거울로 비춰질 때 깨닫고 회개하여 새롭게 변화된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교회와 성도들을 위한 기도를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담임 목사님을 성령의 권능으로 붙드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목마른 영혼에게 생명수가 되어 목마름이 해결되며 굶주린 영혼에게 생명떡이 되어 굶주림이 해결되게 하옵소서. 아름다운 땅 위에 아름다운 새 성전이 세워져 많은 영혼에게 생명수와 생명떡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성경통독 축제에 참여하여 말씀이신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구주심을 확신하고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체험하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성경통독 축제의 팀을 위한 기도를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기도팀, 방송팀, 예배팀, 차량지원팀, 찬양팀, 팔랑카팀, 홍보팀 각 팀에서 사역하는 팀원들과 교역자들에게 하늘의 지혜와 성령 충만함으로 열정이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니엘 7장 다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바벨론 벨사살 왕 원년에 다니엘이 그의 침상에서 꿈을 꾸며 머릿속으로 환상을 받고 그 꿈을 기록하며 그 일의 대략을 진술하니라. 다니엘이 진술하여 이르되 내가 밤에 환상을 보았는데 하늘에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몰려 불더니 큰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왔는데 그 모양이 각각 다르더라. 첫째는 사자와 같은데 독수리의 날개가 있더니 내가 보는 중에 그 날개가 뽑혔고 두 땅에서 들려서 사람처럼 두 발로 서게 함을 받았으며 또 사람의 마음을 받았더라. 또 보니 다른 짐승 곧 둘째는 곰과 같은데 그것이 몸 한쪽을 들었고 그 입의 이 사이에는 세 갈빗대가 물렸는데 그것에게 말하는 자들이 있어 이르기를 일어나서 많은 고기를 먹으라 하였더라.
그 후에 내가 또 본즉 다른 짐승 곧 표범과 같은 것이 있는데 그 등에는 새 날개 넷이 있고 그 짐승에게 머리 넷이 있으며 권세를 받았더라. 내가 밤 환상 가운데 그 다음에 본 넷째 짐승은 무섭고 놀라우며 또 매우 강하며 또 쇠로 된 큰 이가 있어서 먹고 부서뜨리고 그 나머지를 발로 밟았으며 짐승은 전의 모든 짐승과 다르고 또 열 뿔이 있더라. 내가 그 뿔을 유심히 보는 중에 다른 작은 뿔이 그 사이에서 나더니 첫 번째 뿔 중에 셋이 그 앞에서 뿌리까지 뽑혔으며 이 작은 뿔에는 사람의 눈 같은 눈들이 있고 또 입이 있어 큰 말을 하였더라. 내가 보니 왕좌가 놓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여 있는데 그의 옷은 희기가 눈 같고 그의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그의 보좌는 불꽃이요 그의 바퀴는 타오르는 불이며 불이 강처럼 흘러 그의 앞에서 나오며 그를 섬기는 자는 천천이요 그의 앞에서 모셔선 자는 백만이며 심판을 베푸는데 책들이 펴놓였더라. 네, 내가 작은 뿔이 말하는 큰 목소리로 말미암아 주목하여 보는 사이에 짐승이 죽임을 당하고 그의 시체가 상한 바 되어 타오르는 불에 던져졌으며 그 남은 짐승들은 그의 권세를 빼앗겼으나 그 생명은 보존되어 정한 시기가 이르기를 기다리게 되었더라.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앞으로 인도되는데 명을 나아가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나 다니엘은 주님의 분노하여 내 머릿속에 환상이 나를 번민하게 한지라. 내가 그 곁에 모셔선 자들 중 하나에게 나아가서 이 모든 일의 진상을 물으매 그가 내게 말하여 그 일의 속을 알려주며 이르되 그 네 큰 짐승은 세상에 일어날 네 왕이라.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으리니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이에 내가 넷째 짐승에 관하여 확실히 알고자 하였으니 곧 그것은 모든 짐승과 달라서 심히 무섭더라. 그 이는 쇠요 그 발톱은 놋이니 먹고 부서뜨리고 나머지는 발로 밟았으며 그것의 머리에는 열 뿔이 있고 그 외에 또 다른 뿔이 나오매 세 뿔이 그 앞에서 빠졌으며 그 뿔에는 눈도 있고 큰 말을 하는 입도 있고 그 모양이 그 동료보다 커 보이더라. 내가 본즉 이 뿔이 성도들과 더불어 싸워 그들에게 이겼더니 개똥구두한 계신 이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을 위하여 원한을 풀어주셨고 내가 이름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었더라. 모신 자가 이처럼 이르되 넷째 짐승은 곧 땅의 넷째 나라인데 이는 다른 나라와는 달라서 온 천하를 삼키고 밟아 부서뜨릴 것이며 그 열 뿔은 그 나라에서 일어날 열 왕이요 그 후에 또 하나가 일어나리니 그는 먼저 있던 자들과 다르고 또 세 왕을 복종시킬 것이며 그가 장차 지극히 높으신 이를 말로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것이며 성도들은 그의 손에 붙임 바 되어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지내리라. 그러나 심판이 시작되며 그는 권세를 빼앗기고 완전히 멸망할 것이요 나라와 권세와 온 천하를 나는 지극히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에게 붙임 바 되리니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라. 모든 권세 있는 자들이 다 그를 섬기며 복종하리라. 그 날이 이에 그친지라. 나 다니엘은 중심에 번민하였으며 내 얼굴이 빛이 변하였으나 내가 이 일을 마음에 간직하였느니라. 아멘.
12장. 그때에 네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에 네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땅의 티끌 가운데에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나 다니엘이 본즉 다른 두 사람이 있어 하나는 강 이쪽 언덕에 섰고 하나는 강 저쪽 언덕에 섰더니 그 중에 하나가 세마포 옷을 입은 자 곧 강물 위쪽에 있는 자에게 이르되 이 놀라운 일의 끝이 어느 때까지냐 하더라. 내가 들은즉 그 세마포 옷을 입고 강물 위쪽에 있는 자가 자기의 좌우 손을 들어 하늘을 향하여 영원히 살아계시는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반드시 한때 두때 반때를 지나서 성도의 권세가 다 깨지기까지이니 그렇게 되면 이 모든 일이 다 끝나리라 하더라. 내가 듣고도 깨닫지 못한지라. 내가 이르되 내 주여 이 모든 일의 결국이 어떠하겠나이까 하니 그가 이르되 다니엘아 갈지어다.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할 것임이니라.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희게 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할 가증한 것을 세울 때부터 1290일을 지낼 것이요 기다려서 1335일까지 이르는 그 사람은 복이 있으리라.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 이는 네가 평안히 쉬다가 끝날에는 네 몫을 누릴 것임이라.
아멘.
아멘.
요엘 1장. 브두엘의 아들 요엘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늙은 자들아 너희는 이것을 들을지어다. 땅의 모든 주민들아 너희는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 날에나 너희 조상들의 날에 이런 일이 있었느냐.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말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말하고 그 자녀는 후세에 말할 것이니라. 밭둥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취하는 자들아 너희는 깨어 울지어다. 포도주를 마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이는 단 포도주가 너희 입에서 끊어졌음이니 다른 한 민족이 내 땅에서 올라왔음이로다. 그들은 강하고 수가 많으며 그 이빨은 사자 이빨 같고 그 어금니는 암사자의 어금니 같도다. 그들이 내 포도나무를 멸하며 내 무화과나무를 긁어 말갛게 벗겨서 버리니 그 모두 한 가지가 하얗게 되었도다. 너희는 처녀가 어렸을 때 약혼한 남자로 말미암아 굵은 베로 동이고 애곡함같이 할지어다. 소제의 전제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끊어졌고 여호와께 수종드는 제사장은 슬퍼하도다. 밭이 황무하고 토지가 마르니 곡식이 떨어지며 새 포도주가 말랐고 기름이 다하였도다. 농부들아 너희는 부끄러워할지어다. 포도원을 가꾸는 자들아 곡할지어다. 이는 밀과 보리 때문이라. 밭의 소산이 다 없어졌음이로다. 포도나무가 시들었고 무화과나무가 말랐으며 석류나무와 대추나무와 사과나무의 밭의 모든 나무가 다 시들었으니 이러므로 사람의 즐거움이 말랐도다. 제사장들아 너희 굵은 베로 동이고 슬피 울지어다. 제단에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네 하나님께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와서 굵은 베옷을 입고 밤이 새도록 누울지어다. 이는 소제와 번연제를 너희 하나님의 성전에 드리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금식을 정하고 성의를 소집하여 장로들과 이 땅의 모든 주민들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으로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다. 슬프다 그날이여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부터 이르리로다. 먹을 것이 우리 눈앞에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씨가 흙덩이 아래에서 썩어졌고 창고가 비었고 곡간이 무너졌으니 이는 곡식이 시들었음이로다. 가축이 울부짖고 소떼가 소란하니 이는 꼴이 없음이라. 양떼도 피곤하도다. 여호와여 내게 주께 부르짖어오니 불이 목장의 풀을 살랐고 불꽃이 들의 모든 나무를 살랐음이니이다. 들짐승도 주를 향하여 헐떡거리오니 시내가 다 말랐고 들의 풀이 불에 탔음이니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뜻을 따라 부르심을 받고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시편 119편 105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요즘 대심방 기간을 맞이하여서 우리 2교구 각 속회 예배 때마다 선포하시는 목사님의 말씀 주제이십니다. 이 말씀에 등장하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모나미 볼펜에 쓰여진 숫자 153에 관한 내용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의 지시대로 그물을 던졌더니 153마리의 물고기가 잡혔다는 요한복음 21장 11절의 말씀에 착안해 붙인 숫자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여 따르면 많은 성과를 올릴 수 있다는 의미를 가진 숫자로서 그 의미를 반영하듯 현재 37억 자루가 생산되었는데 이를 늘어놓으면 지구를 12바퀴나 돌 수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2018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듣는 우리들의 영혼을 깨우셔서 인격이 변화되고 심령이 새로워지는 은혜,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확장되어지는 153의 축복이 당진감리교회 안에 쏟아지고 넘쳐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2교구 팔랑카 사랑으로 섬겨주신 귀한 손길들을 소개합니다. 입구에서 나누어드린 정성 가득한 떡은 벽산 일속에 시장 떡집을 운영하시는 이강호, 김혜순 권사님 가정에서 섬겨주셨고요. 지금 나누어 드렸던 간식은 박종천, 송미영 집사님 가정과 인치만 박영희 권사님 가정, 요셉 일속에서 섬겨주셨습니다. 이분들 중에는 바로 며칠 전 갑작스런 질병으로 입원하셨다가 퇴원하신 권사님도 계신데요. 팔랑카의 진정한 의미처럼 단순한 사랑이나 인사가 아닌 자기 희생과 헌신을 통해 감동을 주시니 이 가정들 위해 하늘의 신령한 것으로 채워주시기를 감사드리며 축복합니다. 인사를 맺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성도님들 발의 등이십니다. 주님의 말씀은 성도님들의 길에 빛이십니다. 2018년 1월 31일 2교구 일동 드림. 감사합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냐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슬픔 많은 이 세상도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냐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들이 조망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